운전 중 작은 실수가 있거나 음주 후 탑승하였을 때는 야이 야이 상스러운 욕설도 수시로 퍼부었습니다. 제보자들의 목격에 따르면 문 소장은 담배를 필 때 전속 부관에게 재떨이를 들고 옆에 서 있게 하였습니다. 주말에 민간인 손님을 공관에 들여 짜장면을 배달시킬 때는 전속 부관에게 부대 앞에서 짜장면을 받아오게 하였는데 그릇만 들고 오고 철가방에 넣어오지 않았다는 황당한 이유로 내가 노가다꾼도 아니고 철가방에 안 담아오고 그렇게 덜렁덜렁 들고 오냐, 이거 나보고 처먹으려고 갖다 주는 거냐 라며 폭언을 퍼부었습니다. 피해자 중심주의가 아닌 가해자 중심, 그리고 육사 장군 중심으로 이루어지는 봐주기식 감찰이 있었던 것도 저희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예, 뭐,
저희 이제 뭐 총장님이 직접 찾아가시는 건 아니고 저희 여기 감찰실장님께서 부대를 찾아가서 경고를 하셨죠.
예,
총장님이 이렇게 경고한다.
예.
그렇게 하셨어요.
그게 끝이에요?
예. 뺨을 때렸다는 그런 진술이 아니고,
얼굴을 맞았으니까 뺨은,
얼굴 부위를 이렇게 툭 쳤다고 이렇게 진술을 하셨어요.
그러면 뺨,
그래서 저희가 민원 회신문에도 신체적 접촉은 있었다. 근데 그게 정확하게 폭행인지 아닌지는 사실 확인이 안 된다. 예.
그냥 이게 경고로만 끝났다라는 거네요.
그렇죠.
아.
문 소장이 사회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갑질을 할 수 있었던 것은 현대판 사노비 제도이자 군의 오랜 적폐인 장군 공관병, 개인운전병 제도가 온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국방부는 문재인 대통령의 적폐청산 기조에 발맞춰 병영혁신의 신호탄으로 장군 공관병, 개인운전병 제도를 즉각 폐지할 것을 요청합니다.